NL이 뭘 뜻일까? NL이 뭘 뜻인지. 네, 아무 뜻이 없어요. 그냥 원래 진짜 레알로 다 아무 뜻이 없는 거여서 원래 저한테 누가 줬던 아이디가 NNNLLL에서 GGPO를 하던 시절 나는 더 강해진 이후에 갑자기 혜성처럼 내가 등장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 판때기 워낙 좁다 보니까 혜성처럼 등장하기에는 유저가 한 20명밖에 안 돼가지고 혜성처럼 등장할 수 없었어요. 예, 노리증권, 예, 노리증권도 괜찮네요. 예. 아니 뭐 날것 러브라든지. 좋습니다. 노리충권. 노리충권 한 사람 제가 아프리카 있으면 퀵뷰 드렸을 텐데, 아, 퀵뷰 없어. 죄송합니다. 아프리카 우가유가 있으면 바로 퀵뷰 나갔다 일주일치. 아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별이랑 풍권님이랑 수도 똑같네.
케미가 사귀자고 하면 사귄다라, 그럼 제가 사귀자고 하면요.
예, NL 남자러브 1,500원 후원 감사합니다.
게이입니다. 남자친구분한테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. 제가 게이기 때문에. 제가 게이거든요, 원래. 제가 게이기 때문에, 아, 제가 걱정 안 하신다고 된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. 제가 게이거든요, 사실.
예.
<laughs> 제가 원래 남자를 좋아해요. 예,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. 예, 진짜 이것은. <laughs> 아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니, 큰 후회는 안 해. 왜냐면은 저 때는 난 나의 정말 소중한 시청자 한 명을 지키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어쩔 수 없었죠.
질장 게이였어요. 생각나면 언제든 말해요.
<laughs> 아, 아닙니다.
질장 늘 말씀드리지만 난 언제나 오픈더도어예요.
아닙니다. 아니, 저는 정말 아닙니다. 전 정말 괜찮아요.